섹션원 오른쪽 대각선으로 오른발 스텝 투게더 스텝 왼발 브러시 왼쪽 대각선으로 왼발 스텝 투게더 스텝 오른발 터치 섹션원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오른쪽 대각선으로 빼 왼발 터치. 왼쪽 대각선으로 왼발 빼 오른발 터치. 오른발 사이드 터치, 투게더 터치, 사이드 빅 스텝. 섹션 투 카운트 원 2, 3, 리포 파이브 시 세븐 에잇. 섹션 3. 왼쪽 4분의 1, 왼발 세일러, 비하인드, 사이드, 사이드. 투 카운트, 홀드. 오른쪽으로 힙 범핑 두 번. 왼쪽으로 힙 범핑 두 번. 섹션 3 카운트. 1 2 3 4 5 6 7 섹션4 오른발 크로스 백사이드 포드 오른발 리커버 왼쪽 1분의 1 왼발 포드 다시 왼쪽으로 1분의 1 피벗 하프턴 섹션4 카운트 1 2 3 4 5 C, seven, eight. 풀 카운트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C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C, seven, eight. One and two, three, four, five, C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2, seven, eight. two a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 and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 o 12시 방향과 9시 방향에서 포카운트 태그 있습니다. 사이드 터치 하면서 어깨 심이. one, t